안녕하십니까. BMW Korea 공식인증 영업직원 김지수 과장입니다. 내일 출고를 앞두고 있는 차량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요 뒤에 있는 X3 20i M 스포츠 패키지 화이트 컬러 차량입니다. 무척 인기가 많은 차량인데 차량 한번 영상으로 한번 보시죠. X3는 기존에도 인기가 많았지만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조금 더 단정하고 세련된 느낌으로 발전하였습니다. 특히나 이 kidney 그릴 같은 경우는 과거에 양쪽이 독립되어 있다가 이제는 하나로 묶인 형태가 되었는데요. 전체적으로 소재가 매트한 실버 느낌입니다. 테두리나 내부나 전부 다 똑같은 그런 소재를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이 다른 컬러보다 화이트 컬러일 때 조금 더 은은하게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실버 자체가 너무 과하게 튀는 그런 유광 크롬이 아니라서 좀 더 점잖은 느낌이 나고, 이런 M 스포츠 패키지의 차량에 있어서는 블랙 그릴만 어울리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실버의 느낌도 약간 차가운 느낌을 주다 보니까 스포티한 느낌의 괜찮은 그런 느낌이라고 좀 보실 수 있겠습니다. Surround view가 별도로 없다 보니까 여기 중간에 카메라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검은 색깔로 좀 마감이 되고요. 옆에 범퍼의 느낌을 봐주시면 과거에 3분할로 되어 있던 형태에서 이제 새롭게 바뀌는 형태는 이러한 느낌이죠. 라인을 좀 많이 각지게 해주고 있고 세로 형상과 같이 좀 조합을 하고 있는데 각이 좀 강합니다. 그래서 옆에부터 봐주시면 범퍼 끝쪽에는 이렇게 끝에가 세로 형태로 좀 내려오면서 밑에가 넓어지는 그런 형태로 돼 있고 소재는 블랙 하이 글로스로 마감을 합니다. 중간 부분도 이렇게 라인이 좀 각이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좀 주려고 여러 가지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봐주셨을 때 이 흰 색깔의 차량에는 블랙 포인트가 좀 들어가기 때문에 스포티한 느낌이 훨씬 좀 강하게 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헤드라이트는 LED adaptive 헤드라이트가 들어가고요. 여기 M 스포츠 패키지 풀을 하시게 되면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갔는데 헤드라이트의 전체적인 형상은 좀 비슷합니다. 그런데 이 상태에서 이 중간에 지금 실버로 마감되어 있는 이런 소재들이 파란 색깔로 바뀌고 blue lighting이 이 안쪽 내부에 있는 실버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 레이저 라이트 느낌이 좀 블루빛이 좀 도니까 좀 더 개성 있고 특별함을 좀 부각시켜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 일반 LED adaptive 헤드라이트도 디자인 형상은 너무도 멋지고 세련된 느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만족도는 무척 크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앞쪽 측면에서 바라본 느낌을 봐주시면 X3 화이트 컬러는 가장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또 이 색상 조합이기도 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호불호가 크게 갈리지 않는 대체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컬러입니다. X3와 가장 또 잘 어울리는 또 컬러라고도 좀 볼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예쁜 느낌과 모든 연령층에 다 어울릴 수 있는 좀 그런 장점이 많은 컬러인 것 같습니다. 앞쪽에 그릴을 제외하고는 이제 이 차에는 실버의 부분은 없습니다. 전부 블랙 high gloss로 마감이 이루어진다고 보면 되고, M 스포츠 패키지는 이렇게 휠 아치 부분도 전부 다 차량의 one-tone painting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휠 자체는 내부에 블랙이고 겉면은 다이아몬드 커팅을 하고 있는 이런 형상을 하고 있는데 X3와 X4는 동일한 휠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19인치 휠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과거에는 프로 모델을 하게 되면 20인치 휠이 들어갔었는데 지금은 프로 모델도 동일한 휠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내부 브레이크는 M 스포츠 브레이크가 들어가서 이렇게 블루 캘리퍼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옆에 휀더에 M 배지 부착되어 있고 사이드 미러 봐주시면 몸통 부분부터 해서 전체적으로 블랙 high gloss의 소재를 좀 활용하고 있습니다. 윈도우 테두리 라인을 전부 다 블랙 high gloss로 이어지고 있고요. 위쪽에 roof rack까지 블랙 high gloss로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차량에는 약간 blue빛이 도는 tinting을 하고 있는데 이쪽 약간 붉은 조명과 화이트 조명에 따라 가지고 tinting 색깔이 좀 바뀌는 것이 좀 신비롭습니다. 이런 부분은 감안해서 봐주시면 되고요. 블랙 tinting을 했을 때 갖는 매력과 또 반사 필름이 갖는 매력은 취향에 맞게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옆쪽에서 바라본 이 X3의 비율로 보셨을 때 차 자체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느낌이고 시각적으로도 어느 쪽에 이렇게 치우치지 않는 안정적인 느낌을 갖습니다. 비율 자체가 너무 좋다 보니까 X3는 어떤 형태로 보더라도 눈이 불편하지 않는 그런 느낌을 갖는다라고 볼 수 있어요. 시각적으로 안정화를 갖게 되면 차 자체는 예뻐 보이고 멋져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차에다가 어떤 기교를 주지 않더라도 너무도 멋지게 이런 포인트 라인을 줄 수 있어서 옆쪽 캐릭터 라인은 정말 뭐 어떤 조잡한 느낌 없이 깔끔하게 위에 한 줄 밑에 한 줄로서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옆쪽에는 좀 튀어나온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뭐 aerodynamic의 그런 약간 효과를 좀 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뒤쪽 느낌을 한번 봐주시면 뒤 휀더 쪽의 느낌입니다. 이 tail lamp가 ACI 이후에 변하면서 과감한 좀 느낌을 표현해주고 있고, 저 tail lamp에 빛나는 하나의 강한 LED 한 발이 보이실 텐데 이 부분이 무척 강력하게 포인트를 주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면발광이 옆에서 봤을 때부터 이미 두껍다는 것을 좀 보실 수 있겠죠. 이 부분 같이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뒤쪽 측면에서 바라본 느낌입니다. tail lamp가 변하면서 과감한 느낌이 더욱더 강력해졌습니다. 이 tail lamp의 느낌을 봐주시면 겉면을 감싸주고 내부로 가면서 하나로 이어져서 옆에 뚫려 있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 3D 타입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봐주시면 라인을 되게 강력하게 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안쪽은 좀 블랙 insert로 또 실제 파여 있고요. 튀어나와 있는 부분들이 분명하게 포인트를 주고 있어서 이렇게 딱 봤을 때 포인트가 확실하게 좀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어디서 보더라도 확실하게 좀 표현이 되는 이런 가시성까지 있다 보니까 뒤에서 봤을 때 차량 자체의 식별도 정말 좋은 편입니다. 이런 형태로 돼 있고 또 위쪽에 스포일러 느낌도 봐주시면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스랑 같이 조합을 주고 있어 가지고요. 스포티한 느낌을 같이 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뒤쪽에 대한 만족도는 LCI 이후에 훨씬 높아졌다고 볼 수 있고요. 이 머플러 팁도 과거의 원형에서 이젠 사각으로 바뀌었고요. 이 디퓨저가 짙은 그레이가 아니라 약간 블랙으로서 블랙 하이 글로스로 마감을 하고 있다 보니까 더욱 스포티한 느낌을 충분하게 살려주는 것 같습니다. 이런 중간에 aerodynamic 효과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내부 한번 좀 보여드릴 텐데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 열었을 때 넓은 공간 보실 수 있습니다. 주변에 구조물 없이 깔끔하게 이어지는 이런 넓은 공간 턱에 다양한 짐을 좀 편안하게 실을 수 있고 합리적으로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시트 폴딩을 하더라도 이 공간을 활용하기에 무척 좋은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하단을 열었을 때도 수는 이렇게 숨은 공간들 마련하고 있어서 다양한 짐 넣기에 아주 적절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안쪽도 한번 보실 텐데 뒤쪽부터 한번 보실게요. 자, 모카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화이트 컬러의 모카 시트, 가장 인기가 많은 조합인데 이런 느낌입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봐주시면 화이트에서 문을 열었을 때 브라운이 중간에 포인트를 좀 주는 이런 느낌입니다. 모카는 약간 짙은 브라운이기 때문에요. 색상 자체가 그렇게 튀진 않습니다. 근데 제 카메라가 지금 느낌이 살짝 달라요. 감안해서 봐주시고 위쪽에는 이렇게 수동식으로 블라인드까지 적용을 하고 있어서 뒷좌석 거주성에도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도어 자체에 이런 수납 공간도 잘 돼 있어서 컵 홀더까지 적용을 하고 있고요. 뒤쪽 공간입니다. 봐주시면 충분히 괜찮은 공간 마련을 하고 있어요. 등받이 각도가 오히려 X5 같은 차량보다도 더 뒤로 많이 눕혀지는 형태가 돼 있는데 이런 부분은 여기에서 reclining이 되고 있다 보니까요. 등받이 조절이 좀 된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엉덩이 좌판부도 짧지 않고 앉았을 때 되게 편안하게 잘 지탱을 해줍니다. 제가 X3는 개인적으로도 소유를 했었는데 무척 만족도가 컸었고 이 뒤쪽에 다리 공간도 여유로운 편입니다. 앉아보시면 X3는 불편함 없는 그런 크기를 갖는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중간에도 3존으로 에어 벤트와 에어 컨디션 시스템 돼 있고 시트 열선까지 다 지원을 합니다. 맨 밑에는 C타입 충전 포트도 지원을 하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뒤쪽 공간 그리고 등받이 부분까지 시트에 대한 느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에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가 2열의 머리 상단까지 있다 보니까요. 개방감도 무척 좋은 편입니다. 1열로 한번 보겠습니다. 라이트를 잠시 놓고요. 1열 도어도 한번 봐주시면 자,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 이러한 lambicl 알루미늄 트림과의 소재도 조화가 잘 돼 있고요. 이 버튼부에 대한 만족도도 되게 좋습니다. galvanic으로 다 마감을 하고 있고요. 수납 공간 앞쪽도 마찬가지로 잘 돼 있고 앞쪽 공간 이렇게 멀리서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죠? 군더더기 없는 실내 느낌까지 표현을 해주고 있는데 제가 한번 이렇게 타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타서 한번 보여드리고 있고요. X3는 이 도어 trim도 그렇지만 이 위쪽에 이런 부분들이 약간 우레탄의 느낌으로 소재를 하고 있습니다. X라인 같은 경우는 스티치 라인을 좀 주고 있어서 조금 더 소재 만족도가 있는데 M 스포츠 패키지는 이런 느낌으로 하고 있다는 걸 보실 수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현재 삭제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적용되지 않고 있다는 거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버튼 눌러갖고 전원을 좀 살짝 넣었는데 M 스포츠 패키지에 들어가는 M 스포츠 steering wheel은 정말 만족도가 너무 높은 steering wheel이고, 여기 주행에 대한 부분, 반자율 주행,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핸들 열선까지 잘 표현이 되고 있고요. 여기에서 에어백 부분에 대한 이런 소재들도 제가 엄청 좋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직접 보시면 이 가죽이 아주 좋습니다. 둘레감도 너무 좋고 그립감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라이트 제어부, 그리고 계기판도 봐주시면 Live Cockpit Professional 적용되고 있습니다. 중간에 센터 디스플레이도 커지면서 시각적으로 잘 보이고 각도도 되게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air vent 사이에 공조 패널까지, 공조 패널은 이렇게 바로바로 표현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버튼들도 직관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를 한 번에 다 하나의 버튼으로 작동이 되는데 X3는 전 모델의 통풍 시트를 기본으로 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옵션의 만족도도 좋은 것 같고, 엔터테인먼트 버튼들, 그리고 여기에 X3라는 각인과 이 패드가 있는데요. 디지털 키, 카드키나 휴대폰을 놓았을 때 키로서 인식할 수 있는 NFC 통신과 무선 충전까지 지원합니다. 컵 홀더도 양쪽에 있고요. 이것은 이번에 저희가 바뀐 에이스 3.0 프로 블랙박스입니다. 이쪽에 이제 바로 부착을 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형태로 생겼어요. 아이나비라는 이제 브랜드를 만드는 팅크웨어에서 저희가 공급을 받다 보니까 만족도도 무척 좋아졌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기어박스 옆쪽 버튼부들 봐주시면 기어 노브 정말 짧고 딱 잡았을 때 그립 좋게 잘 돼 있고요. 여기 주행에 대한 부분들이나 주행 모드, 그리고 auto hold, 경사로에서 속도 유지 장치까지 잘 돼 있고 iDrive 컨트롤러까지 정돈이 잘 돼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것은 X3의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센터 콘솔도 한번 열어보면 이렇게 어느 정도 좀 공간을 확보하고 있고요. 조수석 이 대시보드 쪽을 한번 봐주시면 이러한 느낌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Ambient 나오는 느낌이나 이런 부분들 되게 잘 돼 있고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참 큰 차량입니다. X3는 타시는 분들 만족도가 정말 커요. 그러다 보니까 대기도 정말 긴데 아무래도 사시려고 하는 분들은 빠르게 대기 예약하시고 구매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좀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